월드와이드 미스터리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일본 후쿠시마 정화조 살인사건에 대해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 사건은 1989년 2월 일본 후쿠시마 지역에서 발생하였습니다. 그의 시신은 U자형의 정화조에서 묻힌 상태로 발견되었으며 오늘날까지도 일본의 미제 사건으로 남아있습니다. 1989년 2월 28일 월요일 오후 6시경 후쿠시마의 한 마을 초등학교에 근무하는 여교사가 일을 마치고 숙소로 향하게 됩니다. 잠시 화장실에 대해 이야기하자면 그 당시 화장실은 정화조가 U자형으로 땅속에 묻힌 모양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변이 아래 구덩이에 떨어지고 진공 트럭이 반대편에 있는 U자 모양의 구덩이에서 변을 제거합니다. 그렇게 화장실로 향한 교사는 우연히 변기 안을 들여다보는데 그 안에 신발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를 이상하게 여긴 여교사는 확인하기 위해 정화조 쪽을 살펴보았고 정화조 뚜껑 안쪽으로 사람의 다리를 발견하게 됩니다. 발견하자마자 그녀는 학교로 달려가 교감과 동료 교사들에게 알립니다. 신고를 받은 경찰이 곧 도착했고 시신을 빼내려 했지만 정화조 구멍이 너무 좁아 소방서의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중장비를 동원해 정화조 관을 절단하여 시신을 꺼낼 수 있게 됩니다. 이 사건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 시신이 발견되었을 때 어떻게 이 자세를 취하고 있었는가입니다. 시신은 태아 자세처럼 하늘을 보고 누운 자세로 발견되었습니다. 그는 바지를 입고 있었지만 셔츠는 입지 않은 상태였으며 이상하게도 손에는 윗옷을 단단히 쥐고 있었습니다. 그의 신발 중 한 짝은 여교사가 처음 발견한 신발이기도 하였는데 그 신발이 그의 머리 위에 있었습니다. 게다가 나머지 신발 한 짝은 현장에서 꽤 떨어진 강둑에서 발견되었습니다. 그의 키는 170cm였으며 어깨 너비는 40cm이었습니다. 외부에 있는 정화조 입구는 36cm, 내부에 있는 입구는 20cm, 그리고 전체 길이는 125cm 정도였습니다. 아마 그는 외부 입구로는 어떻게든 들어갈 수 있었어도 내부 입구로는 빠져나올 수 없었다는 것을 알았을 것입니다. 가설 1. 공식적인 사망 원인. 시신을 씻어내고 나서야 26살의 청년으로 공식 확인되었습니다. 부검이 진행되었는데 몇 군데 긁힌 상처 외에는 별다른 외상이 발견되지 않았으며 2월 24일 오전 마지막으로 목격된 것을 감안해 2월 26일에 사망한 것으로 밝혀집니다.
또한 증거가 부족했기 때문에 공식적인 사인은 저체온증 및 흉부순환 장애라는 결론이 내려졌으며 좁은 정화조에 비집고 들어간 상태에서 흉부가 압박되면서 동사했다는 것입니다. 경찰은 이 남자가 여교사를 훔쳐보기 위해 정화조에 들어갔다가 막상 빠져나오지 못해 동사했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하지만 그의 유가족과 친구들은 그가 마을에서 예의 바르고 존경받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경찰의 결론에 강력히 반발했습니다. 초기 수사 과정에서 조사 결과에 이의를 제기할 만한 증거들이 많이 있습니다. 앞서 언급했듯이 그가 여성의 용변하는 모습을 훔쳐보려고 했다고 해도 빛이 거의 비치지 않을 정도로 훔쳐볼 수 없는 구조였습니다. 또한 훔쳐보려면 변기 구멍 쪽으로 향해 있어야 하는데 신발이 변기에서 발견되었습니다. 다시 말해 신발이 변기에 있으니 훔쳐볼 수가 없게 됩니다. 또한 정화조의 덮개도 닫혀 있었는데 그가 그 좁은 정화조 안에 들어가면 뚜껑을 닫지 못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닫아야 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항상 가족에게 전화를 걸어 자신이 어디로 가는지 알려줄 정도로 세심한 편이었는데 집에서 외출한 뒤 연락이 두절됩니다. 재수사를 위해 지역 주민들과 마을 주민들이 청원서에 서명했지만 살인으로 결론 지을 증거가 부족했습니다. 가설 2. 살인 음모. 더 많은 정보를 찾아보고자 1996년 한 다큐멘터리가 개봉되었습니다. 다큐멘터리에서는 이 사건에 대해 알고 있는 현지인들의 실제 인터뷰와 재연을 보여줍니다. 또한 이 청년이 부패한 촌장 선거의 진상 규명을 요구하는 서명 활동을 벌였고 그 서명을 경찰서에 제출하려고 했다는 것입니다. 이를 알게 된 촌장과 그를 지지하는 사람들이 경찰의 도움을 받아 그를 살해하고 시신을 유기했다는 설입니다. 게다가 이상한 점은 미하루 경찰관들 모두 다른 경찰서로 전근을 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또한 부검을 진행한 여성은 사건이 종결된 후 일을 그만둡니다. 그녀는 34년간 종사했음에도 부검 문서를 조사해달라는 요청 때문인지 갑자기 그만둡니다. 또한 그녀는 다큐멘터리에서 방영 인터뷰를 거절합니다. 또한 이 촌장은 그 지역에 새로운 원자력 발전소를 놓고자 도쿄 전력공사와 협력하고 있었습니다. 나중에 이 도쿄 전력공사는 콘테스트를 개최했는데 승자는 완전히 새로 건축한 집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우연의 일치일지는 몰라도 그의 시신을 발견했던 여교사가 그 콘테스트에 참가하여 우승했고 집을 완전히 재건하였습니다. 이 다큐멘터리에서는 수상자가 어떻게 선정된 건지 조사하려고 했지만 전력회사와 콘테스트 위원회는 답변을 거부했습니다.
또한 마지막 장면에서는 감독이 비밀리에 촬영한 것이 방영되었는데 감독은 경찰청장에게 그 청년의 사인에 대해 촌장이나 다른 누군가와 공모했는지 물어봤지만 그는 어떠한 개입도 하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안타깝게도 이 다큐멘터리에 발견된 많은 정보들은 답을 찾아가는 것 같지만 해답보다 오히려 의문점들을 더 많이 남겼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청년의 몸에 약간의 긁힌 자국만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몸싸움한 흔적 하나 없이 살해되고 정화조에 강제로 밀어넣었을까요? 사망한 청년과 여교사, 그리고 여교사의 약혼자는 사실 서로 모두 아는 사이였습니다. 그들은 서로의 일정에 익숙했을 것입니다. 또한 시신을 발견한 그 여교사는 2월 24일부터 며칠간 출장을 갈 예정이었습니다. 같은 날 아침에 이 청년은 아버지에게 잠시 볼일 보러 외출하겠다고 말하고 떠났습니다. 이는 그가 보통 구체적으로 어디로 갈 건지 말했던 거와는 사뭇 다릅니다. 그리고 그날은 히로히토 국왕의 장례식이 예정되어 있었기 때문에 많은 기업체와 정부 청사들은 추모를 위해 문을 닫았습니다. 이는 즉 그가 잠시 누군가를 만날 수 있는 장소가 거의 없었습니다. 만약 그 여교사가 그의 죽음에 연루되었다면 그녀는 왜 친구의 죽음에 개입이 되었을까요? 24일부터 26일 사이에 그는 어디에 있었던 것일까요? 그리고 그 여교사는 그 당시 그의 일정을 알고 있었을까요? 또한 이 청년은 이 여교사가 출장을 갈 거라는 걸 알고서도 변기 밑에 숨어 여교사를 왜 훔쳐보려고 했을까요? 무엇보다도 그는 어떻게 그리고 왜 정화조에 들어가게 된 것일까요? 이 여교사는 어떤 추가 정보도 어떤 질문에도 답변하지 않았습니다. 아래 댓글에 이러한 의문점에 관해 의견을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주 월요일 새로운 미스테리 사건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